이어지는 염혜선의 서브 박정아를 겨냥했습니다. 언더 토스로 줍니다. 박정아의 공격, 이번에도 유어블럭 노란. 이번에 속공. 자, 네트 플레이가 됐습니다. 표승주의 대각 공격
깊숙이 때렸는데 자, 들어왔네요.
들어왔습니다.
자, 일단 뭐 염혜선 세터가 지금 중간에서 정호영 센터에게 속공으로 연결한 볼이 살짝 낮기는 했지만 일단 계속해서 시도를 해야 됩니다.
네, 서브입니다. 박정아 길게 푸시.
아, 잡았어요.
지금 범실이 정관장이 5개는 좀 1세트 초반인데 좀 많아요. 한 달 살려냈습니다. 테일러 득점.
어우.
테일러 언더 토스로 줍니다. 때릴 수 없고, 오, 그러나 행운의 득점에 표승주.
자, 오히려 급하게 넘긴 볼이 행운의 득점이 됐네요.
네. 사실 이제 선수들이 조금 이 몸이 이제 경직될 때 보면 마음이 2세트 6대6 득점 이후의 서브 박은진 한 대에 받았습니다. 테일러 표승주의 공격 터치아웃.
그렇죠. 자, 1세트와 온도 차이가 조금 확실히 나는 정관장입니다.
네. 1세트보다는 정관장 선수들이 조금 몸이 좀 부드러워졌습니다.
그렇죠. 뭐 이유는 뭐 팀 내적으로도 미팅을 하겠지만 이거 사실 처음에 잘 풀려나가지 않.
자, 이한비의 서브 보키리치 받았습니다. 표승주 대각.
자, 일단 뭐 강하게 잘 때렸고요. 자, 글쎄요, 뭐 정관장 선수들이 시즌 1, 2위를 달리고 있는 흥국 현대에게 내리 4연패를 하면서 사실 좀 주춤했다가 지난 경기에서 GS를 만나면서 일단은 뭐 어렵긴 했지만 3대2로 승기를 잡았단 말이에요.
네. 표승주.
자, 확실히 정관장 선수들이 플레이가 좀 풀렸습니다.
네. 이런 패턴 공격을 사실 1세트 때는 잘 볼 수가 없었죠.
그렇죠. 뭐 곽선호 선수가 리시브를 하러 들어갔는데 지금 완벽하게 염혜선 세터 머리 위에 정확하게 띄워줬거든요.
결국 네터치로 판독이 됐습니다.
네.
대각 공격 쫓아갔지만 살리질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뭐 표승주 선수가 일단 받아들이는 걸 보면 몸의 일부를 맞은 것 같네요.
네. 네.
네트를 건드린 것 같습니다.
네트의 흔들림은 있었죠.
그렇죠.
표승주의 대각 공격 득점.
아, 끝까지 열심히.
자, 박정아의 리시브 속공.
아, 수비됐습니다.
수비.
필요가 있습니다.
네. 그렇죠. 백어택 메가. 자, 살려내고 있는 페퍼. 테일러가 넘겼습니다.
뚫어내는 표승주.
그래서 짧게 잘 들어왔습니다. 일단 블로킹 스텝을 한 번 더 엉키게 만들었던 표승 선수가 일단 찬스볼이 넘어왔을 때 이미 이동을 하거든요.
네.
자, 테일러 선수가 완벽하게 뜰 수가 없거든요. 저렇게 되면.
네. 표승주 선수도 몸이 이제 100% 상태는 아니라고 얘기를 듣고 있는데 책임감이 참 강한 선수예요.
그렇죠. 뭐 팀 이적을 하면서 이제는 뭐 팀 적응 끝났다고 봐야 되죠.
네. 그렇죠. 한다해 받았습니다. 이한비. 자, 뒤쪽, 야, 살리질 못했던 페퍼저축은행입니다.
아하. 자, 일단 뭐 저거는 전이 브로커들이 뜨면서 리바운드까지는 잘 됐는데 저걸 조금 더 천천히 두 손으로 잡을 수도 있는 볼이거든요.
네.
자, 완전히 역동작에 걸렸습니다. 박사랑 선수.
자, 박사랑. 자, 같은 방향입니다. 한다해 받고 테일러 중앙 후위 공격 받아내고 있는 한다해. 테일러 2단 연결. 이한비 때립니다.
아, 잡았습니다.
연타. 오!
들어왔나요? 나갔네요. <laughs>
아웃됐습니다. 표승주의 득점.
자, 일단 뭐 박정아 선수가 끝까지 뭐 볼을 놓치지 않았고, 야, 이거 들어왔다면 페퍼저축은행 분위기 완전히 올라갈 수 있었습니다.
네. 그렇죠. 자, 박정아 선수의 수비 괜찮긴 했는데, 아, 네. 아웃됩니다.
아, 부키리치 선수가 조금만 더 길었으면 <laughs> 손에 맞을 뻔했어요.
야, 그만큼 표승주가 강하게 때렸다는 얘기죠.
그렇죠.
고무적이에요.
그렇습니다.
자신감이 있다는 표정인데요. 첫 득점 4세트 표승주.
자, 첫 득점 일단 표승 선수가 잘 만들어냈고요. 자, 테일러 선수가 뭐 저런 동작을 할 수 있는 거 일단 자신감이 있기 때문에 하는 거지 없으면 사실 동작이 안 나오는 거거든요.
네. 그러면
자, 그만큼 오늘 컨디션이 좋은 테일러 선수.
자, 박정아 어렵게 리시브가 되었습니다. 테일러. 자, 어렵게 한손 디그 표승주. 오른쪽 백어택 메가 박정아 잡습니다.
잡았습니다.
이한비 부키리치의 수비. 표승주 뚫어내면서 돌립니다.
야, 큰 각을 만들어냈습니다.
네.
표승 선수 기합 소리가 너무 큽니다, 지금. <laughs>
지금 뭐 온 힘을 다 하고 있는 거죠.
그렇죠. 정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또 코트에서 저런 그 모습이 동료들에게 긍정적으로 영향을 이제 줘야 되는데요.
그럼요.
석점 뒤지고 있는 정관장 표승주의 서브. 오, 서브 득점.
에이스예요.
자, 터닝 포인트를 만들 수 있을지 표승주.
그렇습니다. 자, 뭐 서브 에이스만큼은 오늘 정관장이 이기고 있는데 글쎄요, 이게 분위기를 끌어올릴 수 있을까요?
뭐 극복 못할 점수차는 아닙니다.
그렇죠. 두 점 차니까.
정관장으로.